프리저네? 쫀득. 아, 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들. 아, 오늘도 열심히 학교에서 포켓몬을 잡아야지. 포켓몬고를 통해서 말이지. 가자, 고래왕. 에헤. 아, 여러분들 오늘은 뭘 물어볼까요? 오늘은 그러면 다음 지금 2세대까지 나왔잖아요. 3세대에 꼭 추가되었으면 좋을 것 같은 포켓몬을 댓글로 적어주세요. 아하. 자, 그러면 오늘도 학교에서 열심히 포켓몬고를 해봐야지. 우리 학교에는 포켓몬고를 배워서 참 좋단 말이야. 아, 오늘도 설마 선생님 대신 로켓단이 또 이 학교 점령해 있는 거 아니겠지? 설마? 에, 아니겠지. 일단 빨리 가봐야지. 룰룰룰룰룰룰. 오늘 누가 있을라나? 아, 누가 이상한 걸 누르는 것 같아. 누르지 마렴. <laughs> 에, 빨리 가야지. 학교 도착! 오늘은 누가 있을라나? 역시 학교 문은 열로 들어가야지. 야, 안녕. 뭐?
어, 안녕?
뭐야, 황금 이거. 잠깐만.
안녕?
설마 이거 저저번 주에 봤던 선생님?
어, 아니, 알아보면 어떡해.
아, 선생님 왜 얼굴이 왜 이래요, 선생님?
부끄럽게. 아니, 선생님이 그 포켓몬 마스터 된다고 노력했거든?
아, 잠깐만. 살짝. 네, 살짝 돌려주실래요? 너무 부담스러워가지고 얼굴이.
어,
아, 됐다. 아, 이제 보기 좋아요. <laughs> 예, 노력했는데.
어. 근데 선생님이 실패해가지고 그냥 다시 학생으로 입학했어.
<laughs> 그래서 그래요?
음,
그런 안타까운 사연이 있었구나.
이게 더 좋더라.
그래요?
음.
아, 그럴 수 있죠. 제가 근데 어떡하죠? 제가 또 여기 관장 될 건데.
에이, 그 선생님, 어?
일단
에이, 그래.
뭐 우리 선생님 언제 오지? 오실 때 됐는데.
그러게 말이야.
선생님도 맨날 늦었잖아요.
맞아.
근데 이제
야, 이 자식들이!
어, 뭐야?
어, 뭐야?
반갑다!
너 누구, 너 누구야?
나는 로켓단의 웅이라고 한다.
로켓단은 웅이요?
이곳은 조용해! 이곳은 내 점령한다.
뭐야?
뭐야 저거? 너무 뜬금없는 설정인걸 저건?
누구지?
<laughs> 아니 아무튼 웅이가 로켓단에 들어갔다는 소리 아니야 지금.
그래, 내가 바로 로켓단에 들어간다! 이 자식아.
어, 어, 어,
왜 저러죠? 야, 선생님 안 되겠어.
뭐,
우리가 참교육을 통해서 웅이를 제정신으로 돌려놔야겠어요.
가자.
나와! 웅이 따라 나와.
나와! 나와, 너 따라 나와.
따라 나와. 내 고래왕이
이런 어린 꼬마 녀석들이,
너를 가만두지 않을 거야. 나와, 나와. 빨리 따라 나와.
이것들이 겁도 없이 그냥 이 자식들이 덤벼, 이 자식아!
따라 나와.
빨리 꼈지롱. 어?
파이리, 일로와, 일로와. 비켜, 비켜.
아유, 그래, 그래, 그래.
파이리 꼈지롱. 파이리 꼈지롱.
자, 자.
가라 고래왕.
파이리! 안 돼! 파이리! 나와! 나와! 일로와, 일로와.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최고의 수단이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너 일로 나와.
야, 안돼. 아, 잘 때리고 있었는데 아깝다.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이 자식이 그냥 어디서 그런!
가라 고래왕.
어이!
가라 고래왕.
고래왕, 고래왕, 고래왕,
고래왕. 고래왕.
응, 안
고래왕.
고래왕.
돼.
아?
이 봐, 이 봐. 파이리. 아주 이뻐요. 아이고, 이뻐.
선생님 도망가요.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이 자식들아, 어디 덤벼, 이 자식들아!
아,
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자식들아! 야, 일로 혼날라고, 이 자식들이.
아!
빨리, 빨리, 빨리.
아, 저기 포켓몬 좋은 거 있었는데, 아,
아이, 아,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어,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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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너네 설마 포켓몬 잡는 그 애들이니?
예? 네, 많은데요?
어? 야, 너 잘됐다. 야, 난 포켓몬 레벨이 낮아가지고 못 잡았는데.
예.
너네들 괜찮아. 야, 저기 돌탑하고, 저기 거대한 눈사람 있지?
예. 그건 나중에 말해주셔야 되는데요.
싫어.
일단 돌탑에 가자. 가보자.
그래.
선생님. 선생님, 근데 선생님 들어보세요.
가자, 가자, 선생님? 어,
선생님도 이제 학생이죠?
맞지.
저도 학생인데 그럼 친구죠.
학생이긴 하지.
친구하죠.
너 몇 살이야?
야, 가자.
너 몇 살? 아, 그래, 그래, 그래!
야, 빨리 가자. 친구야, 가자.
가자!
아니, 같은 학년이면 친구지. 에헤.
그치, 어, 그치.
맞아. 우리는 오늘부터 친구예요. 아니, 우리부터 오늘 친구야.
그래, 그래, 그래.
알겠지? 뭐라 부르면 돼요? 뭐라 부르면 돼?
나 미스터 뚜라고 불러줘.
그래, 미스터 뚜 가자. <laughs> 미스터 뚜 몇 살이야?
나?
어.
나 33살.
<laughs> 잘 부탁해, 미스터 뚜. 아, 여기 주변에 있는 것 같은데.
어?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여기 있다. 와, 쉘곤이네. 쉘곤 진짜 갖고 싶었는데 잘 됐다. 아, 이참에 잡아야지. 일로 와라. 들어와라, 쉘곤. 잡혀라, 제발. 아, 나이스. Wow. Wow.
뭐?
와, 쉘곤.
뭐?
와, 아?
아,
아, 미스터 뚜.
너, 어, 뭐야? 너 어떻게 쫄고? 뭐?
미스터 뚜 뭐야, 이 모다. 저 똑같이 생겼네, 모다피랑. 진짜 똑같이.
아니, 모다피도 생각보다 세.
잠깐만. 알고 봤더니 이거 황금이거 킹이 아니라 그냥 모다피 아니었어, 이거?
아니야. 에이, 아니야.
아, 미스터 뚜 이거 모다피 잡았네. 아, 못 이기겠는데 이러면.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내려갑시다.
내려가자, 내려가자.
아, 미스터 뚜 모다피 파이리한테 그냥 틱틱 먹고 죽을 것 같은데 괜찮겠나?
괜찮아, 미스터 존. 날 믿으라고.
아, 갑시다. 아, 모다피 위험한데 저거. 아. 가자, 쉘곤. 자, 여기에 저 로켓단.
좋아, 모다피 좋아.
그럼 일단 모다피부터 한번 싸우게 해봐요.
당연하지. 아, 일로 와. 아, 모다피가 생각보다 세다니까.
앞만 봐도 그냥.
잘 봐.
그래?
본다 진짜.
질 수가 없어, 질 수가. 어딨어? 야, 나와라! 어?
뭐지?
아니, 뭐 움직이는데? 움직인다.
어? 로켓단!
너가 지금 로켓단의 이름을 부르느냐?
아, 뭐야! 잠수했던 척 잠수하고 있었잖아. 이런 나쁜 녀석.
이 자식이 어디 선생님이 왜 로켓단은 그냥
가라!
가라!
뭐야
모다피!
가라, 모다피! 좋아, 모다피.
뭐야 이 조그만
좋아.
모다피 조금 작아서 잘 피하고 있어.
보여, 보여?
짓밟아버려 짓밟아버려 그냥 이렇게 콩 콩 콩 어?
아,
콩 콩 콩 어? 콩 콩 어? 임마 임마
진짜 왜 이렇게 딱 기다려 파이리.
아니, 괜찮아, 괜찮아. 쉐군 있잖아, 쉐군 있잖아. 괜찮아.
가자, 쉐고!
썩 저리 이 자식들 뭐야 이거.
파이리 무찔러!
쉐군이면 이길만 하다고. 이길만 하다고. 좋아.
아 나 진짜 파이리 물어뜯어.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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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파이리 물어뜯어.
잘 싸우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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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물어뜯어.
좋아.
좋아, 쉐군.
좋아.
그렇지 그렇지.
승산이 보여, 승산이 보여.
셀고 잘 싸우고. 아.
아? 아이.
아주 짓밟아 콩 콩 콩 어? 콩 콩 어?
에,
도망쳐.
콩 콩 콩 콩 임마 임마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이 자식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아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또 뭐야?
친구들 잡았을려나 모르겠네. 아, 어, 어.
아, 아저씨.
야, 너네 돌탑에 있는 포켓몬 잡았어?
아니, 잡았는데 저기는 파이리한테 졌어요.
아, 그래? 아, 근데 이번에 내가 또 봐놓은 거 아까 말한 그 거대한 눈사람 있지?
예.
거기에는 어마어마하게 좋은 포켓몬 있던데?
그럼 그걸 거기부터 가시라 했으면은 이런 기나긴 길게 할 필요가 없지 않았을까요?
뭐라고? 뭔가 어이가 없네. 너 몇 살이야?
너네가 먼저 가잖아, 말하기 전에.
그것도 그러네. 선생님이래. 미스터도 왜 그래? 어? 정말
그니까.
가자.
야, 너 몇 살이야?
말이 많아 미스터도.
이씨.
미스터도 33살인데 미스터도.
아, 죄송합니다.
그러게.
가요 미스터도.
그래. 미스터 존.
미스터도 거대한 눈사람에서 뭘 잡을 것 같아요?
거대한 눈사람에서? 내가 보기엔 강력한 잉어킹이 있지 않을까?
미스터도 잉어킹 강력하지 않다고요.
아니야. 나랑 똑같은 걸 잡으면 강력해지는 효과가 있다고.
그래? 미스터도 앞만 봐도 약해 보이는데요?
아니면 갸라도스?
갸라도스는 이미 아까 저번에 잡았어요. 그리고 갸라도스가 예?
그럼,
바닷가에 있겠지. 설마 요런 데 있겠어요?
어?
여기다! 거대 눈사람.
오?
여기 주변에 있는 것 같은데. 다 살짝 올라가 볼까?
약,
되게 이글루 같다, 그쵸?
어, 오,
좋아. 여긴가 본데.
오, 어?
여기다! 프리저네? 프리저 전설의 포켓몬 제발! 제발 잡혀라 프리저! 제발! 못 잡았네. 이번에 진짜 잡아야 돼. 로켓단, 그 웅이 로켓단 들어간 거, 결국 이겨가지고 정신 차리게 해야 된단 말이야. 제발 잡히게 해줘. 프리저 제발 들어와라. 이번엔 제발 들어와라. 제발, 제발.
나 나이스! 프리저! 와, 프리저!
어?
와!
우와.
와, 엄마! 와, 프리저!
와.
와, 짱이다! 내 프리저를 잡을 줄이야!
와. 와.
우와, 진짜 멋있네, 프리저. 와, 생긴 거 보소, 이거. 오, 너무 멋있다.
오.
미스터 뚜, 이젠 진짜 이길 수 있어요.
어?
갑시다!
좋아.
미스터 뚜도 프리저, 프테라 잡았으니까 프테라도 셀 거예요, 분명.
맞아. 우리 프 형제가 한번 이끌어내 보자고.
맞아, 푸푸 푸프 푸프 형제 가자. 푸프 형제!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
갑시다.
크로스! 좋아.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프테라가 먼저 일단 <laughs> 피를 좀 깎아놔주세요.
알겠어.
그러면 제가 프리저로 마무리할게요. 오케이?
아니, 나로도 충분할걸?
예. 그럼 다시 내가 관장한테 배틀을 신청하지.
좋아.
오케이. 부디 이길 수 있길 빕니다.
<laughs>
먼저 가보라고요. 프테라 여기서 쉬고 있어.
나와라!
아, 프테라를 프리저.
아, 이거 또 왔네. 귀찮게 진짜. 파이리! 가서 그냥 없애버려. 일로와, 일로와.
진짜 이번에는 강하다고.
뭐야, 이 뼈다귀는.
가라, 프테라!
오, 잘 싸워, 잘 싸워, 잘 싸워.
파이리, 공격해!
오, 역시 푸테라.
어, 잘 싸워, 잘 싸워.
공격해! 어퍼컷, 어퍼컷!
역시 푸테라, 역시 푸테라, 역시 푸테라.
아.
아,
이런, 그럼, 그렇지.
좋아. 작전 피 빼놓기 성공이야.
오케이, 오케이. 빅베렇게 성공.
빨리.
가다. 프리저, 네가 작전을 완성시키는 거야.
뭐야, 뭐? 프리저?
가라, 프리저.
어? 어? 와! 파이리 안 돼! 안 돼! 어, 그렇지, 그렇지. 잘 싸워! 잘 싸우고 있어.
어?
박치기, 박치기!
어?
박치기!
아, 이길 수 있어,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맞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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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잠깐만, 아, 잘 싸워.
프리저 피를 아주 그냥.
이겨라, 프리저! 프리저 이겨라!
꼬리, 꼬리!
이길 수 있어, 프리저!
주먹으로 이 빵야, 빵야! 어?
부리로 쪼아버려, 부리로 쪼아버려!
어?
제발! 제발, 제발!
어, 이기겠네, 이기겠네? 뭐야, 프리저 별거 없네.
어?
프리저 이겨라, 제발! 이겨줘, 프리저!
그렇지, 그렇지.
와, 이겼다!
어?
이봐요. 아니, 이봐, 웅일! 넌 착하게 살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어,
어?
여보세요? 엄마. 밥 먹으러 가야지. 갈게, 갈게, 엄마!
거기서!
어!
거기서! 이씨. 아, 또 이 학교의 안전은 또 내가 지켰네.
좋아.
에이.
좋아. 아주 잘했어.
그쵸, 선생님? 선생님이래. 그쵸, 미스터 뚜?
그래. 그래, 미스터 존.
아, 다음에 또 어떤 선생님이 날 기다리고 있을까? 헤헤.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한번, 구독하기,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여기 있는 뚜띠랑 모노 유튜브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러면 안녕.